그 폐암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짧게 어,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혹시 <clears throat> 여기 폐암 있는 분 계시죠? 계신가요? 네. 어떻게 폐암을 해결할 수 있을까? 어, 오늘 좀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아, 폐암 절대 죽을 병 아니야 라고 말 한마디 던져줄 수 있는 희망을 갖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폐암이 죽을 병이 아니고 많이 대부분 사, 살아야 된다고 <laughs> 믿습니다. 거의 다 산다고 믿어요. 네. 아, 저는 이상하게 왜 폐암을 죽는다는 병으로 생각하지? 라고 의아할 정도로 이 뉴스타트 열심히 잘 하시면 폐암은 그렇게 무서운 병이 아닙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폐암 하면 생각 어떻게 들어요? 폐암 하면 죽을 병 이렇게 생각이 되죠. 앞으로 혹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게 어, 여러분들 주위의 사람들이 혹시 누군가 폐암이 있다면 아, 폐암 절대 안 죽어, 살 수 있어 라고 말을 해줄 수 있는 확신을 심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폐암은 폐에 있는 암입니다. 그렇죠? 폐에 있는 암인데 크게 두 가지를 이제 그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하나는 소세포, 스몰, 스몰암, 그 다음에 비세포, non-small암 이렇게 해서 두 가지로 나뉘는데 어, 이 소세포암과 비소세포암으로 구분된 이유는 사실 이제 이 작은 소세포암이 다른 폐암과는 치료나 경과나 이런 것이 확연히 구분, 구분되기 때문에 어, 그렇게 구분해 놓았다고 합니다. 아무튼 뭐 크게 뭐 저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암이든지 간에 뭐 폐에서 일어난 원발암이든 아니면 다른 에서 장, 그 전이된 암이든 뭐 크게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연연할 필요는 없고요. 어, 폐암의 가장 중요한 부분, 아, 좋은 공기를 마시자. 네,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일반적으로 폐암은 흡연 때문에 걸렸다라고 사람들이 많이 말합니다. 뭐 흡연이 칠십 퍼센트의 원인을 갖고 있다라고 했는데 최근에 보니까 여자분들도 참 폐암이 많아요. 어, 그렇죠. 그럼 열 명 중에 일곱 명은 흡연에서 걸린 건 아닐 텐데 아무튼 제가 생각할 때는 흡연도 흡연이지만 또 다른 이유들이 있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을 하다가 오늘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론 흡연이 아주 좋지는 않습니다. 특히 여자분들은 남성분에 비해서 일 점 오 배 훨씬 위험하고요. 즉 간접적 흡연도 누가 옆에서 흡연을 하게 되면 내가 받아들일 때도 굉장히 좋지 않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접적인 흡연도 하지 않는 것이 네, 철저하게 필요하고요. 어, 이 폐암 같은 경우는 어, 우리 몸속에서 사실 이 숨을 쉬는 이 기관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한번 폐암을 걷잡지 못하면 아주 빠르게, 이제 빠르게 생명을 위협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관리가 철저하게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폐암, 담배 원인 뭐 어느 정도 있겠지만 폐암의 가장 큰 원인은 저는 식습관이라고 보고 있어요. 어, 숨 쉬는 곳인데 왜 먹는 거? 이렇게 생각하죠. 네, 숨을 쉬는 곳이긴 하지만 어, 호흡을 하는 기, 기관이긴 하지만 폐암이라고 하는 이 폐 기능 자체가 사실은 혈액을, 어, 혈액을 굉장히 깨끗하게 만들 수 있는 산소를 공급시켜주고 이산화탄소를 배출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하죠. 그래서, 어, 우리 몸에 모든 곳에 순환할 때 폐를 거치지 않고 순환하지는 않습니다. 어, 우리는 보통 순환이라고 하면, 어, 이 체순환과 폐순환으로 이해할 수 있는데 심장을 거쳐 다 순환한다고만 생각했지 폐를 거쳐 순환한다고 생각하지 않는 경향들이 참 많이 있어요. 하지만 심장에서 폐, 채, 폐순환을 하고 폐동맥과 정맥 있죠. 그 다음에 다시 심장에서 체순환을 합니다. 이런 약간 팔자 같은 모양이죠. 올라갔다 다시 왔다 팔자 같은 모양으로 계속해서 우리 온몸은 폐와 심장을 중심으로 해서 순환이 되고 혈액이 심장에서 걸러지고 이런 놀라운 그, 어, 그런 과정들을 보게 될 수 있습니다. 먹는 문제에 있어서 이 잘못된 식생활이 습관화되면 특히 이 폐는 영양 문제라든지 노폐물 문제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그래서 영양 공급이 잘 안 되던 시대에 우리나라도 폐결핵이 참 많았던 것으로 알 수 있고요. 어, 이 폐에 어떤 물질이 전달이 잘못되거나 노폐물이 과해서 그쪽에서 배출되는 것이, 어, 버겁게 되면 특히 폐가 약해져서 그곳에 노폐물이 정착하게 되면 폐에 염증 혹은 종양 혹은 악성 종양 이런 것들이 생기기가 아주 쉽습니다. 그래서 그 노폐물이 폐 기능, 폐 기능, 약한 기능에 정착을 했을 때 거의 폐암에 걸릴 수 있는 확률이 높은데요. 특히 요즘 도시 공기라든지 나쁜 공기들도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폐암에, 폐암이란 진단을 받을 때 어떤 큰 증상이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폐암에는 특별한 큰 증상이 없어요. 근데 이미 증상이 많아지면 폐가 이 암이 굉장히 많이 장악을 해가지고 폐 기능을 장악하거나 어떤 문제를 일으킨 것을 볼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막 객혈이라든지 아니면 기침이라든지 가슴 흉부 통증 막 이렇게 막 뜨끔뜨끔한 것들 막, 막 꽂-, 꽂는 통증 뭐 이런 것들이 일어나고 더 심해지면 호흡 곤란까지, 어, 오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음식물과 공기 이 두 가지를 잘 생각하시는데요. 어, 특별히, 어, 충분한 산소를 통해서, 어, 몸을, 폐를 이렇게 쉬게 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그때 이 폐로, 가슴으로, 폐로 숨을 쉬게 되면 폐가 회복이 될 수 없어요. 특별히 폐로 숨을 쉬게 만들어 주지 말고 가슴, 아, 죄송합니다. 복, 복부로, 그래서 횡격막으로 숨을 쉬셔야 됩니다. 폐는 하나의 통로로만 놔두셔야 돼요. 원래 폐를 쥐어짜면서 숨을 쉬게 되면 폐 기능이 절대로 회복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공기 마셔도 소용없어요. 근데 이 규칙은 폐암 환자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다 적용됩니다. 폐를 자꾸 사용해서 호흡을 하게 되면 이 가슴, 폐가 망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복부로 해야만 폐가 망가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 많은 산소를 우리 몸속에 이렇게, 어, 소유할 수 있게 되는데요. 산소는 공기 중에 이십일 퍼센트 정도가 있지만 여러분들이 누워있을 때, 앉아있을 때, 걸어갈 때, 뛰어갈 때, 그 다음에 활동을 할 때마다 이 산소가 우리 몸속에 들어오는 분당 리터 양이 다 달라요. 적게는 몇 리터 단위에서 많게는 백 리터 단위 이상으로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가능한 운동을 좀 해주셔야 되겠죠. 숨이 차는 운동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폐 활량을 어떻게 해줘야 돼요? 넓게 해줘야 되겠죠. 대신에 찜질방이라든지 어떠한 그 이렇게 갇힌 공간을 너무 많이 간다든지, 어, 아니면 뭐 이렇게 그 공기 좋지 않은 곳을 많이 간다든지 이런 것들은 피해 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거의 이제, 어, 폐암 말기나 폐암이 있다 하면은 반드시 시골로 이사를 가셔야 되겠죠. 시골에 사셔야 회복이 될 수 있습니다. 도시에서 폐암이 낫는다라고 하는 것은 거의 희박한 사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